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돼지 물갈비를 파는 충무로 호남식당입니다. 백종원 아저씨가 3대 천왕이라는 방송에서 극찬했던 노포식당입니다. 백종원 아저씨가 칭찬을 했든 비판을 했든 제 평가는 주관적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애매한 시간대에 방문을 했더니 운이 좋게도 식당이 텅텅 비었네요. 사실 갔는데 문이 닫혀 있어서 사장님께 전화드렸습니다. 문 열어달라고요. 메뉴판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물갈비 메뉴 하나만 판매합니다. 여기는 제가 소개해드리는 다른 집처럼 둘이 가서 3인분 이렇게 시키지 마세요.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주문한 물갈비 2인분이 나왔습니다. 살얼음이 살짝 껴있는 양념에 푹 재운 물갈비의 비주얼이 침을 고이게 했다면 이미 당신은 한번 먹어보고 싶을 겁니다. 솥뚜껑을 뒤집어 놓은 듯한 팬에 물갈비를 붓고 졸여줍니다. 그리고 빠르게 밑반찬 속에 갑니다. 참기름과 소금, 고춧가루만을 이용한 파채무침, 아삭한 무생채와 적절하게 잘 익어 맛있는 배추김치, 리필되지 않는 푸짐한 양념게장과 국민 반찬인 콩나물무침, 고기와 함께 먹을 쌈장, 마늘, 상추, 깻잎과 함께 호박 된장찌개가 나옵니다. 여기도 된장찌개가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손이 계속 가요. 양념과 함께 졸여서 먹기 때문에 쫄갈비라고 부르기도 한다는데 메뉴판에는 물갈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졸여서 먹기 때문에 간이 셀 것처럼 보이지만 간이 하나도 세지 않습니다. 양념은 깊숙이 배는데 짜진 않습니다. 많이 달지도 않고 살짝은 매콤한 맛도 나지만 맵진 않습니다. 딱 좋습니다. 물갈비 익어가는 냄새에 공깃밥을 시켜서 같이 먹고 싶지만 절대 시키지 마세요. 진짜 시키지 마세요. 여기는 볶음밥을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양념 국물이 많이 쫄아들 때쯤 사장님께서 먹어도 된다는 신호를 주십니다. 그때부터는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단 불은 꼭 약불로 줄이거나 끄고 드세요. 볶음밥을 무조건 먹어야 하는데 팬이 타버리면 볶음밥이 불가능합니다. 이 점 꼭 유의해서 드세요. 저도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국물이 쫄아들면 불을 꼭 꺼주셔야 합니다. 볶음밥을 드실 것이라면요. 파채 무침이 참기름이 듬뿍 저희 어머니가 집에서 해주시던 스타일입니다. 고기 맛은 맛있는 편입니다. 우와, 진짜 갈비는 여기가 최고! 이런 평가까지는 아닙니다. 고기를 싹 먹고 난 뒤에 남은 양념에 밥을 볶아 먹는 것이 별미입니다. 한 공기를 볶는데 5,000원이 들지만 볶는 과정을 보신다면 5,000원 내실 겁니다. 사장님께서 진짜 장인 정신을 가지고 밥을 5분 동안 볶아주시거든요. 고기 양념을 추가로 더 넣고 남은 밑반찬을 모두 넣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만 잘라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자르십니다. 너무 계속 자르십니다. 조사버린다는 표현이 더 맞을까요? 사장님께서 밥 볶는 것에 엄청 프라이드가 있으신 듯 느껴졌습니다. 팬 외곽 부분에 양념 탄 거 다 제거해주시고, 참고로 지금 1.5배속입니다. 양념이 확 끓어오를 때쯤 드디어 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고기 양념 추가. 그 다음에 쌈장 조금과 김가루를 넣고 볶기 시작하십니다.
밥 볶는 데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 듯 합니다. 고기 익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서 전체적으로 식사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식사 시간이 촉박하신 분들은 다른 데서 드세요. 여유를 가지고 먹어야 하는 집입니다. 진짜 장인 정신이 느껴질 정도로 엄청 열심히 볶아주셔서 맛이 없을 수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밥 볶는 걸 보면서 사장님의 얼굴을 흘깃흘깃 훔쳐보며 숙연해집니다. 가지런히 정리하고 또 가위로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 단계인 듯합니다. 밥을 넓게 펴주시고 물을 살짝 붓습니다. 타서 들러붙지 않게 하려는 용도인 듯합니다. 다시 한번 넓게 펴주고, 사장님 제발 빨리 좀요. 가운데를 살짝 비워주고 거기에 계란을 하나 넣어주십니다. 비주얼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네요. 김가루와 계란을 제공하고 직접 볶는 방법도 있습니다. 직접 볶는다면 이 정도의 시간은 안 걸립니다. 사장님의 볶음밥 부심에 엄지척 들어드립니다. 고기도 맛있는 편이지만 볶음밥 맛은 지금까지 고기 먹고 볶음밥을 먹었던 것 중에 단언컨대 최고였습니다. 사장님의 부심이 이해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식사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진짜 맛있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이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